일 번 멜로디 이거요. Whenever I was down. 손 들어주세요. 오케이. 자, 이 번 멜로디. <laughs> 아, 재밌다 이거. <laughs> 잠깐만, 눈 감으셔야 돼요.
눈 뜨면 안 돼.
아, 눈 정말 감으셔야 돼요.
나 진짜 감았어. 완전 감았단 말이야.
자, 그리고 아, 때려. 눈에 주, <laughs> 눈에 주름 생기게 감아주세요.
야, 눈 감.
주름 생기게. 예, 그렇게요. 예. 어, 두 번째 멜로디예요. Girl, I owe you.
이게 verse지?
I 예, 지금 verse만 하는 거예요.
음, 오케이, 오케이.
투표. 자, 이 번 손 들어주세요. 네. 자, 삼 번 갑니다. 아, 뭐였지? Girl, I gotta say to you one thing. 오케이, 삼 번 손 들어주세요. 네, 그럼 사 번 갑니다. <laughs> 형, 형, 오케이, 눈, 눈, 자, 뜨셔도 돼요, 이제. 삼 번까지 투표가 끝났고요. 아주 흥미로운 결과가 나왔어요.
어떤 결과 나왔어?
아, 형 왜 그러세요?
아, 왜?
에디 넌 투표 안 했어?
저도 해야 돼요?
아, 그럼. 야, 원래, <laughs> 원래, 원래.
<laughs> 저는, 저는, 저는 승민이 형이랑 같아요.
아, 오케이.
네. 아, 형, 형 한번 해, 해줘요.
아, 진짜?
해줘요. 형 일 번부터 갈게요. 한 번 다시 해봐요.
아, 오케이.
바뀔 수도 있어요.
아, 알았어, 알았어.
바뀌면
다시 들으면 또 바뀔 수도 있겠.
일 번 갑니다. 아, 근데 이거 되게 웃긴다. 일 번 갈게요. Whenever I was down. 좀 길게 할게요. Your glowing eyes got me up, oh yeah. I've been waiting for the girl just like you. 자, 이게 일 번입니다. 손 들어주세요. 네, 자, 이 번 갑니다. 아, 흥미롭네요. <laughs> 이 번 멜로디가 Girl, I adore you. Mean I love you, girl. Yeah, yeah, yeah. Although I owe you lots of, lots of love. So why don't you start for loving me? 자, 이 번입니다. 이 번 verse. 자, 손 들어주세요.
삼 번 verse.
네, 삼 번 verse 갑니다.
Girl, I gotta say to you one thing. When your eyes on me, it becomes clear that I love you. Through the heavy time that I've been suffering, and lots of lots of love that all you give, my baby. So I 예, 여기가 삼 번.
응.
자, 손 들어주세요. 곡 구성이 이렇게 됩니다. 여러분의 관점에서 봤을 때, 자, verse가 나와요.
응.
사비가 나와요.
응.
랩이 나와요. 그 다음 사비가 나와요.
응.
그 다음에 여기 아니, 그 다음 사비 나오고 오오오 막 하는 거 있죠.
쉬고. 응.
그게 나와요.
응.
그리고 랩이 나와요.
응.
그 다음에 verse가 나와요.
응.
그리고 아 하고 끝나요. 엔딩 그거. 그거 하고 끝. 이렇게 구성이에요. 그래서 만약에 verse를 좀 remind 시키기 위해서 똑같은 verse를 제가 썼거든요. 근데 이게 verse가 달라져 버리면 뭔가 여기서 완전 새로운 분위기?
응.
Everything is so much better alone when you lean on me. 그다음 랩이 나오죠. Yo, 나는 속사포 랩을 해. 언제나 어 오빠 자. 아이고 어렵다. 그렇게 난 랩을 하지 언제나 어 하고 When you lean on me, I have an empty pain.
응.
Oh, shorty, I swear. Oh, 그다음 뭐 uh. When you lean on me, the smile I just can't hide. Everything is so much better alone when you lean on me. 예.
그치. 정 떨어지지 않냐?
예.
가사 잘 안 붙으면은 좋은 노래인데 딱 정
예.
찬영, 왜 이렇게 양말을 만지작거리고 있어?
떨어져 원래.
그래서
곱게도 개났네.
뭐 근데 verse는 지켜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그런 것 되게 좋아요, 저는.
음.
근데 그거를 이제 후렴에만.
다림질을 하고 있어.
참 영상으로 담기 싫은 모습이다. <laughs> 어쩌고.
형, 개 새로 사셨어요?
에디야 끝인사 해줘. 이거 삼십육 분이나 찍었어.
아 진짜 우리 삼십육 분이나 얘기했어?
응.
대박.
Peace out. <laughs>
그릴 수 있을까 너의 그 모습을. Oh, yeah. 떠올리면 될까 추억 속에서. Oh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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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by. 가슴 시린.
That I'm nothing without you. 누가 뭐라던 너는 내 거라던 내가 이제 말이 없어지고 매일 밤 번호를 눌렀다 지웠다 전화기를 껐다가 켰다 닦아도 닦아도 선명해지는 기억에 눈을 다시 감았다 떴다. 해는 어느새 졌다가 떴다. 이 시간마저 너와 나의 역사가 되길 바란다는 장문의 편지를 썼다.